이것도 참냉이. 여기 많네. 참냉이. 아, 향이 되게 강하다. 향이 진짜 좋네. 뽀리쟁이 이거 진짜 크다. 봐봐.
엄마 이거 진짜 좋은 건데 사람들이 모르니까 안 먹지.
아. 아니, 먹는 사람 많아. 이거 먹고 어디 병원 원장은 암이 나서 또 이거 먹고.
<laughs> 엄마, 그런 근거 없는 얘기는.
아, 그 얘기 들었다니까. 상계동에 또 어디 학원 원장이었대. 그 말을 들었다고 엄마가 실지. 근데 항암 효과에 진짜 뛰어나다고 나왔대. 나와 있대. 책에 나와 있대 진짜로. 근데 엄마도 보긴 봤는데 읽어봤는데 나오긴 나왔더라. 몸에 좋다고. 응? 응. 응. 이거 진짜 크다. 냉이. 참냉이 진짜 크다 야.
응.
봐봐. 뿌리도. 응. 뿌리도 맛있게 생겨. 아, 죽인다. 진짜 좋다. 여기가 여기 뭐야, 뽀리쟁이가 많다. 뽀리쟁이가 찾기가 힘들다 하더라고. 저기 뭐야, 귀하대. 귀하대 이거는. 텔레비에서도 뽀리쟁이가 귀하다고 나오더라고. 이렇게 한번 보자. 여기 있다. 아우 쟁여. 이거는 봐봐. 민들레. 민들레 이제 새순 올라오는 거야. 민들레. 이것도 깨끗하게 씻어갖고 된장에다 쌈 싸 먹으면 진짜 맛있다. 상추하고 곁들여서 고기하고 진짜 맛있어. 연하고. 하나도 안 써 이런 거.
여기도 뽀리쟁이 있다. 봐봐. 보여? 뽀리쟁이. 여기서 뽀리쟁이 많이 컸어. 보리쟁이라고 해, 사람들이. 이거는 민들레. 민들레. 봐봐. 민들레는 뿌리채 캘라고. 뿌리가 깊잖아요.
엄마, 민들레는 잎만 먹는 거 아니었어?
아니, 뿌리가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
음.
뿌리가 더 좋대. 와, 뿌리 좋다. 싱싱하니. 일자로 뻗었네.
뿌리는 어떻게 먹어?
뿌리도 초장에 찍어 먹고 고추장에 찍어 먹고 또 이렇게 갈라서 깨끗하게 씻어서 갈라서 생으로 무쳐 먹어도 좋고 믹서기에 갈아 먹으면 짱이야. 간에 최고. 간에 최고. 술 먹는 사람들한테도 최고. 피로 회복에 최고. 최고야, 최고. 이거 이따가 쑥 뜯으러 와야겠다. 쑥도 이렇게 많이 컸네 이제. 이거는 뽀리쟁이는 항암 효과에 뛰어나고, 이거는 우리 시골에서 학교 다닐 때 토끼풀이라고 그랬는데, 토끼풀이라고 그랬어, 전라도에서는. 근데 이게 쓴박으로 들어, 쓴박이라고도 부르더라고. 봐봐. 아, 특이하잖아. 이거 뿌리가 인삼뿌리 같아. 어? <laughs> 인삼하고 똑같아. 인삼하고 똑같아. 완전히 뿌리가 인삼하고 똑같이 생겼다요. 삼삼하고 똑같이 생겼어. 이거 약 효과에 끝내준대. 몸에 좋대, 사람 몸에 어쨌든. 이거 봐봐. 인삼뿌리하고 똑같아요. 야, 인삼하고 똑같이 생겼지요, 뿌리가. 이것도 약초에 좋다고 하니까 캐갖고 가서 먹어봐야지. 엄마는 근데 이런 거 캐러 다닐 때가 너무 행복하고 좋아. 보리쟁이. 보리쟁이 김치 담아 먹으면 맛있고, 날라오 갈아 먹어도 암 효과에 뛰어나.
얼른 와. 이제 닫으면 엄마 일로 와봐.
알았어.
엄마, 근데
이제도 엄마.
동영상이야, 말을 해.
그래서 말 안 하는 거야. 난 부끄러워. 나오고 싶지 않아.
술 먹을 때는 격정적이었잖아.
그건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laughs> 그렇다고 손까지 움직이지 않을 필요는 없어. <laughs> 빨리 움직여.
알았어.
그건 뭐지요?
이건 민들레. 난 효능 그런 거 몰라.
네가
그냥 나는 노역이야.
<laughs>
그냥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할 뿐. 민들레 좋은 건 다 안다고 하니까. 근데 어쨌건 나한테 효능은 묻지 마.
안 물어봤어.
어. 머리가 하얘졌어.